한인 일가족이 살고 있는 시카고 교외도시의 한 주택에서 총기 참사가 발생해 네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일리노이주 맥헨리 카운티 검시소는 크리스탈레이크시 와일드 플럼 로드의 한 가정집에서 지난 구일 오전 네 시께 벌어진 총기 참사 사건과 관련해 사망자 네 명의 이름과 나이를 지난 십일 공개하고 부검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는 칠십사 세 송창희, 사십구 세 송윤아, 삼십이 세 로렌 스미스 송씨 등 여성 세 명과 남성인 사십사 세 진 송씨입니다. 경찰은 이들은 모두 일가족이며 남성 송씨가 세 명의 사망자와 또 다른 여성 한 명을 총으로 쏘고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건 직후 구일일에 전화를 걸어 신고한 여성 한 명은 현장에서 중상을 입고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여성의 신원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아메리카케이가 해당 주택의 거주자를 확인한 결과 육십육 세의 송모 씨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아직 범행 동기와 자세한 사건 경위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일에 신고를 받은 경찰이 현장에 출동했을 때 여성 세 명은 이미 숨진 상태였고 진송 씨와 신고를 한 여성 송모 씨는 위중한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지만 진송 씨는 곧 숨을 거뒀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주택은 숨진 진송 씨와 송윤아 씨의 공동 명의로 돼 있으며 이들은 이천십삼 년 유월 이 주택을 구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주택의 주소는 진송 씨가 운영하는 권총집 업체인 보라투의 주소와 일치하며 업체 홈페이지에는 진송 씨가 대표로 또 다른 피해자 로렌 스미스 송 씨가 마케팅 책임자로 소개돼 있습니다. 백인으로 알려진 로렌 스미스 송 씨는 홈페이지에 따르면 호주 출신으로 지난 이천십사 년 미국으로 이민해 진송 씨와 함께 이 업체를 창업했습니다. 그녀는 진송 씨와 결혼한 뒤 성을 바꾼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건이 발생한 크리스탈레이크는 시카고에서 북서쪽으로 약 사십오 마일가량 떨어진 조용한 교외 도시로 한인들도 다수 거주하고 있습니다.